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 월요일 장 마감 요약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종목 대응과 시장 체크 포인트로 나눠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가지고 있던 영화테크가 급등이 나왔는데 어, 수주 공시에 따른 삼십 분 정지가 있었고요. 재개 후에 급등을 이용해서 이만 원대 매도 현금 확보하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수주 대금이 컸기 때문에 삼십 분 정지가 있었던 거고요. 그러나 수지, 수주 대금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계약이 언제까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기간도 중요합니다. 어, 이천삼십 년까지 장기간에 걸친 계약으로 보고 급등 활용해서 매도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더 가더라도 시장 분위기상 현금을 만들어 다른 활용할 곳을 찾는 게 더 중요해 보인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해당 위치는 일봉상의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빠지는 이 자리였고요. 분봉으로 보면 어, 정지 후에 재개해서 급등 구간을 만드는 이 위치였습니다. 어, 한 시간상으로, 어, 대략적으로 한 삼십 분 가까이 시간이 있었고요. 어, 십 분 내에는 좀 더 좋은 자리를 매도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시장 체크 포인트입니다. 오늘 여섯 가지 내지 일곱 가지로 나눠서 요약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예, 파생시장. 파생시장을 모르고는, 어, 우리 주식시장을 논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파생시장, 선물옵션의, 어, 구조적인 흐름은 반드시 공부하고 익혀두셔야 합니다. 옵션에서 개인들을 따돌리고 싶어하는 외국인입니다. 어, 외국인들이 현재, 어, 보이는 전략이죠. 외국인은 양방 베팅을 취하고 있지만, 어, 오늘 실질적으로 돈을 쓴 곳은, 어, 선물 삼백육십에서 삼백육십칠 점 오 구간으로, 어, 추정이 됩니다. 어, 콜옵션이죠. 음, 상대적으로 풋옵션은 보다 먼 외가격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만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가능성이 높은 공간으로 몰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인은 콜과 풋 양매수를 진행 중이었어요. 자, 여기죠. 옵션 계약으로 보시면 오늘 외국인은 콜과 풋 두 쪽으로 다 나눠서, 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어, 옵션에 베팅한다라는 것 자체는 그냥 변동성에 베팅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어느 방향이든 변동성이 커지는 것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들이 외국인을 따라 지난주까지 외국인 밭이었던 삼백칠십 이상의 공간을 자꾸 침범하여 이 물량을 뺏어내지 않는다면 큰 급등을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이거는 바로 직전 영상을 보시면 제가 외국인들이 선물에서 금요일까지죠. 금요일까지 이 공간, 즉 삼백칠십 포인트대 위에다가, 어, 밭을 형성했다라고 아마 말씀드린 영상이 있을 겁니다. 물론 하락 방향도 외국인들이 다 이미 만들어 놓았죠. 외국인 밭으로 어디를 노리느냐의 싸움이 될 거고요.
어, 근데 그게 이제 개인들이 월요일, 오늘이죠. 오늘 보고 외국인을 따라 추가적으로 상방 베팅을 같이 해주고 있는 모습이 오늘 있었던 겁니다. 어, 단 오늘 동시호가 이후 외국인들이 선물을 약 일천억 이상 매수하여 매도를 줄였고 내일도 연속으로 싼 구간에서 대량 매수를 진행하면 개인 콜옵션 자리를 뺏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오늘 매수했던 거 사실 뺏어내는 거는 어, 정말 반나절이면 가능해요. 그렇게 되면 지난주 금요일처럼 삼백칠십 대 외국인 밭을 다시 꾸미면서 목요일까지 무난한 마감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후, 향후 선물 매수 옵션 매매 현황을 반드시 파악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십 년 삼월과 다르게 개인들은 반등이 나온다는 학습 효과에 의해 폭락 시 버티거나 상방 베팅을 잘 해주는 편입니다. 공부를 통해 과거에 비해 외국인을 추종하며 매매하는 스마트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증시의 흐름은 과거보다 어렵고 복잡한 구조로 움직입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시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LG에너지솔루션에 쏠린 기관 자금이에요. 삼월 십일일에 코스피 이백에 편입되면 어, 공매도와 함께 정상 value를 찾아 내려갈 거로 봅니다. LG에너지솔루션 지금 백십조 원 정도 되나요? 어, 굉장히 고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LG에너지솔루션의 어, 흐름이 어, 마치 크래프톤과 비슷한 형태를 취하지 않을까 생각을 어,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구간 동안 어, 횡보를 보이다가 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무너지는 그런 모습들이죠. 세 번째로 여전히 부담스러운 연준의 통화정책, 계속되는 시장 리스크죠. 어, 주말 사이에 미국에서 고용지표가 발표됐는데 비농업 고용지표가 크게 개선됐어요. 연준이 그를 통해서 완전 고용에 점점 도달하고 있으니 어, 좀 더 매파적인 성향을 스탠스를 유지할 겁니다. 연준이 삼월 금리 인상 및 연 사 회에서 오 회 정도의 금리 인상이 높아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계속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국채금리 십 년물이 일 점 구 돌파한 것도 있고요. 이거는 일 년 동안의 어, 최고가를 보이는 수치입니다. 네 번째로 여전한 국제정세죠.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 간의 국제정세가 계속 악화된 상태에 있다. 최근 바이든은 지지율 하락을 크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지금 어, 뭐 우리나라는 현재 대통령이 뭐 사십 퍼센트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지만 미국은 그렇지가 않아요. 계속 지지율이 떨어지는 게 드러나고 있고, 어, 그 때문에 바이든은 자꾸만 이 십일월 중간선거까지 업적을 만들려고, 어, 계속 노력하게 될 겁니다. 어, 시리아 수괴 사살도 그와 비슷한 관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의 악화는 미국의 개입 영향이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파병 문제도 있었고요.
이 때문에 다소 무리한 정책을 바이든이 펼칠 우려가 있어서 증시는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오늘 어, 오전 중에 호주에서 국경 재개방을 하겠다, 국경을 재개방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요거는 증시에 우호적입니다. 우리 정부는 대선을 일, 이 주가량 앞둔 시기에 오미크론 확진자 수를 오늘 하루 십삼만에서 십칠만까지 어, 추정된다라고 하고 있죠. 어, 그러면서 지금 어, 사람들이 이제 공포감을 더 가질 수가 있는데 별로 크게 어, 공포, 너무 크게 어, 공포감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감기는 인류가 어차피 막지 못하고 결국 공존해야 합니다. 어, 증시가 원하는, 특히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상 경제 활동으로의 회귀입니다. 호주가 먼저 국경 재개방을 이야기하자 시장은 꼬리를 달기 시작했고, 증시의 자금들은 치명률 낮은 감기화된 오미크론 공포로 경제활동을 축소하는, 축소를 유지하는 것보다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원하고 기다리고 있다라고 판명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 증시는 목요일 만기까지 만기 포지션 싸움에 따른 치열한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추정되며, 어, 이월 칠일 종가 기준 외국인들의 베팅 구간은 평균 삼백칠십 이상을, 어, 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백칠십 이상 위로 갈 경우죠. 아래로 갈 경우는 뭐 많이 있습니다. 밑에 방향은. 개인들은 그보다 더 상단 라인인 삼백칠십사 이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 좀 더 높은 자리를 개인들이, 어, 노리고 있다. 며칠 동안 수급 조정을 통해 개인과 외국인은 점점 더 격차를 벌리거나 아예 개인들의 콜 포지션을 포기시키는 구조로 급변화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계속 수급을 지켜봐야겠죠. 현재는 개인들의 풋매도가 많아서 외국인이 마음먹고 강하게 하락 전환시킬 경우 개인의 손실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빠르고 거칠어질 겁니다. 개인들의, 어, 매도가 풋 구간에 이 구간에 많이 있기 때문에 맘먹고 외국인들이 풋 베팅 한쪽으로 지수를 돌리면 개인들은 손실이 무제한으로 확장되는 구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개별 종목은요, 외국인이 선물을 저점에서 대량 매수를 연속적으로 보일 때, 즉 시장이 방향성을 뚜렷하게 만들어낼 때 보다 더 적극적인 매매에 동참하는 전략으로 풀어가면 됩니다. 이십 년 삼월 마지막 주 이후와 같은 빠르고 강한 반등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 아까 전에 보여드리지 못한 한 가지만 보여드리고, 어, 마칠게요. 지금 옵션 계약에서 굉장히 외국인과 개인들이 차이가 커 보이지만요, 실제로 외국인들은 금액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등가격에 가까운 곳에, 즉 비싼 옵션물에 더 많은 베팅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 번에서 설명드린 거죠.
네, 여기 실질적으로 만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가능성 높은 공간으로 몰아지고 있는 모습이다를 어, 설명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